자궁질환 치료를 위해서 저희 한의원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한약을 먹으면 혹이 커지지 않나요? 또는 한약을 먹으면 음, 질환이 악화되지 않나요? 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아닙니다. 한약을 먹는다고 해서 혹이 커지지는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한약이라고 하면요, 한의원에서 정확하게 진료를 받고 진단을 받고 내 몸에 맞는 처방을 받아서 드시는 게 사실 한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에는 인터넷상이나 또는 이제 광고상으로 많은 어떤 보조제나 또 한약 제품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런 과정들은 내 몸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구입을 하고 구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걸로 인해서 몸에 맞지 않았을 때 사실 더 큰 부작용이나 문제점이 생길 수 있는 확률들이 많고요. 실제적으로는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은 혹이 커지기도 하고 증상이 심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뭐를 먹고 좋아졌다 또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이걸 먹으면 이게 좋아진다라는 이런 부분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결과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사실 정확한 진단 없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질환이라는 과정들은 오랜 세월 동안에 사실 내 몸에서 어떤 다양한 원인들이 쌓여가면서 발생을 하고 진행이 된 질환인데, 그게 뭔가 하나를 먹고 없어지거나 좋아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들이 너무 현혹이 되다 보면요, 그런 걸로 인해서 오히려 건강을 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실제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도 이런 약재 좋다고 해서 집에서 달여 먹었는데 달여 먹고 혹이 커졌다, 또는 대표적인 약재들이 동물성 약재거든요. 그래서 우리 녹용이라든지 흑염소라든지 개소주 같은 거 건강원에서 막 좋은 약재 넣어서 같이 막 달여서 내려 먹고, 또 이제 정확한 진단 없이 또 누구한테 부탁해서 약을 또 받아 먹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과정들을 모두 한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드셨을 경우에는 오히려 건강이 악화되거나 나빠질 수 있는 확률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내 상태를 알고 또 질환의 원인을 찾고 또 이제 관리하는 방법까지 정확하게 숙지된 이후에 치료하는 한방치료의 경우에는요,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 자궁질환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을 찾고 자궁을 건강하게 회복을 해드림으로써 자궁질환을 충분히 유지하고도 이제 불편했던 증상들을 개선하고 크지 않게 관리하면서 충분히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